수학의샘 페이지 이백이십 쪽 사 차 방정식 이제 내용 설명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사 차 방정식 당연히 사 차식은 영 이렇게 표현이 된 x에 대한 사 차식이 좌변에 나오고 는 영 이렇게 표현이 된 방정식을 사 차 방정식이라고 하고, 사 차 방정식의 풀이 이제 기본적으로는 뭘 해서 푸냐면 인수분해를 해서 풀어요. 인수분해를 해서 푸는데 인수분해는 뭘 이용하죠? 인수정리를 이용을 하는데 인수정리라는 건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오는 값을 찾죠. 그쵸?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f라는 식에다 알파를 대입했는데 영이 나온다. 그럼 일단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인수정리를 이용한 대입했을 때 영 나오는 걸 찾아서 조립제법을 쓰겠죠. 삼 차랑 똑같은데 차수가 하나 더 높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인수분해 어떻게? 사 차를 인수분해하면 일 차식이 네 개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답을 낼 때는 얘는 영 또는 얘는 영이 되는 것 또는 요 값이 영이 되는 것 또는 요 값이 영이 되는 것, 자, 이렇게 해서 찾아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페이지 이백이십 쪽에 있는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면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자, 요 방정식의 근을 구해볼 건데, 자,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오는 값을 찾을 거예요. 먼저 일단은 우리 최고차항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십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를 기준으로 찾아볼 건데, 일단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사 마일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고, 어, 계산해주면 일 마일은 요건 지워질 거고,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플러스 십육이랑 만나서 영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일단 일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계수 일단 쫙 써주고 마이너스 일, 십육, 마이너스 십이 요 사 차 방정식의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의 계수를 쭉 쓰고, 자, 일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써줄게요. 그냥 내려오고 곱해서 써주고 더해주면 이렇게 곱해서 써주면 더해주면 마이너스 사, 곱해서 써주면 마이너스 사, 더해주면 십이, 곱해서 써주면 십이. 자, 이렇게 해서 떨어졌는데, 자, 요 식은 이제 어떻게 돼요? 삼 차식이기 때문에 우리 삼 차식의 인수분해도 조립제법을 이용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다시 요 삼 차식이 영이 되는 값을 찾아서 이 삼 차식이 영이 되는 값을 찾아서 이어서 조립제법을 써볼 건데 일 아까 했으니까 자, 여기서도 최고차항의 계수 일분의 상수항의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를 생각을 해볼 건데 자, 이 한번 넣어볼게요. 이 대입해보면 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는 영. 지워지고 지워지네. 이 대입하면 영 나오니까 일을 가지고 조립제법 쓸게요. 내려주고 곱해서 써주고 더하면 마일, 곱하면 마이, 더하면 마이너스 육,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자, 이렇게 돼서 지금 여기까지 인수분해 해준 게 어떻게 가죠? 일 넣었을 때 영 나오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게 되고 이 대입했을 때 영 나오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고 여기 항 세 개인 걸 보니 여기 남은 건 이 차식. 그럼 이 차식의 계수들이니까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되겠죠. 요 이 차식 이렇게 또 인수분해가 되네. 그래서 인수분해 쭉 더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나오니까 요 사 차 방정식의 해는 x는 일 또는 x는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삼이야 라고 구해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삼 차 방정식과 같이 사 차 방정식도 조립제법을 통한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이렇게 일 차식 네 개로 인수분해를 해서 각각이, 각각의 식이 영이 되는 값을 찾는다. 얘가 기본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복이차 방정식이라고 해서 자, 사 차식은 사 차식인데 짝수차 항만 가지고 있는 이런 모양의 꼴들이 있어요. 우리 인수분해 할 때도 배우기는 했는데 이렇게 사 차, 이 차, 영 차 이 상수항만 가지고 있는 경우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 자, x제곱을 t로 치환했을 때 바로 인수분해가 되는 어떤 모양이 있냐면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사는 영 요런 꼴이죠. 자, 치환을 해서 풀어도 되고 치환을 안 해서 풀어도 되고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식을 인수분해해주면 t 마 일, t 마 사는 영 이렇게 돼서 t값이 일 또는 t는 사 이렇게 나왔지만 우리는 t를 구한 게 아니라 x를 구한 거니까 마지막에 이제 다시 t를 x제곱으로 돌려주게 되겠죠. 그래서 x제곱은 일 또는 x제곱은 사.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제곱해서 사 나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네 개의 근을 얻어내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자, 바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t로 치환해서 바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낸 다음에 합차로 인수분해를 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지금 교, 거기 개념서에 있는 얘를 활용할 건데 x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는 영 이런 복이차식이 있으면 자, 뭐 이, 이 잡아도 일, 사 잡아도 삼을 만들 수가 없어. 뿔뿔이나 마마기 때문에, 그쵸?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드냐? 얘랑 얘를 보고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거예요. 얘는 x 제곱의 제곱이고 얘는 이의 제곱이죠. 그럼 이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을 만들려면 얼마가 필요하냐면 가운데 사 엑스 제곱이 필요하지, 그쵸? 어떻게 하냐면 x 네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해서 만들어줘요. 완전 제곱식에 필요한 애를 만들었어. 근데 원래 삼 엑스 제곱이었는데 x제곱을 더해줬으니까 다시 빼줘야 되겠죠. 이렇게 됐나요? 요까지 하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요까지가 어떻게 되지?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가 얘가 어떻게 얘를 a, 얘를 b로 보는 거예요. 그럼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우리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다시 얘를 a라 봤으니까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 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내림차순으로 정리할게요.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영이 되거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영이 되거나 하면 되죠. 그쵸? 자, 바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 줄 거예요. 자, 여기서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나오는 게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루트 마이너스 칠이니까 루트 칠 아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거나 또는 여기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해주면 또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x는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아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해줄 때는 x는 요거거나 또는 x는 요거거나 허근만 네 개 나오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방정식은 풀어줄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한다? 복이차 방정식 사 차, 이 차, 영 차 이렇게 짝수차항만 있는 아이들을 복이차 방정식이라고 하고, 자, 바로 인수분해가 되는 꼴이 있고 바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푼다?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들고 필요 마음대로 만들었던 거 없애주면 항상 어떤 꼴이 나오냐면 이렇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 나와서 a 더하기 b, a 빼기 b로 인수분해를 해요. 그래서 이 차식 두 개를 잡은 다음에 각각을 풀어주면 되겠어요.
세 번째 유형, 공통 부분이 반복이 되는 유형이에요. 우리 인수분해 할 때도 공통 부분이 반복해서 보이면 어떻게 했냐면 그 공통 부분을 하나의 문자로 치환해서 문제를 간단하게 바꿔서 풀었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자, 이렇게 공통 부분이 보이면 자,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공통으로 보이면 어떻게? 얘를 치환하죠. 한 번에 이렇게 t로 치환. 얘를 t로 치환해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삼티는 영 이렇게 되니까 t로 묶어서 t 마이너스 삼은 영, 그럼 t는 영 또는 t는 삼이야 이렇게 푼 다음에 다시 돌려주게 되겠죠. 누가 t였냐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t였으니까 다시 t자리에 x제곱 플러스 이를 넣어서 얘가 영이거나 또는 다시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삼이거나 요건 인수분해하면 x, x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x값이 영 또는 마이너스 이야 하고 바로 나올 것이고 요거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인수분해해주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x값 마이너스 삼 또는 일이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답 확인해보면 x는 영 또는 x는 마이 또는 x는 마삼 또는 x는 일 이렇게 가겠네요. 됐죠? 자, 사 번 유형. 지금 책에는 없는데 사 차 방정식의 유형이 하나가 더 있어요. 조금 어려운 건데 이해하기 어려운 건 아니고, 자, 내용, 요거 푸는 방법을 모르면, 모르면은 내가 생각해서 풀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문제고, 우리 막 일품이나 블랙라벨 같은 거 풀다 보면 간간히 보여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계수가 대칭 구조인 사 차 방정식 어떤 거냐면 이렇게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런 꼴이에요. 지금 가운데 팔 엑스 제곱을 기준으로 해서 이, 이, 여긴 지금 일, 일이죠. 그쵸? 지금 계수가 어때? 대칭인 구조예요. 자, 계수, 계수가 대칭이라고 무조건 이렇게 푸는 건 아니고 조립제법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하는 게 제일 좋죠. 근데 뭐 대입해서 영 나오는 것도 못 찾겠고 치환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안 풀릴 때는 살펴보는 거지. 혹시 계수가 대칭인가? 계수가 대칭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문제를 푸는 첫 번째 단계 x제곱으로 묶어내요. x제곱으로 묶어내면 이게 x제곱이 되고 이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팔이 되고 x제곱으로 묶었으니까 x분의 이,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될 거라고. 그 다음에 계수가 같은 항끼리 한데 모아서 쓸 거예요. 계수가 일인 항들, 계수가 이인 항들. 그래서 묶어서 써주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그 다음 여기는 두 배의 x 플러스 x분의 일, 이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두 번째 단계 어떻게 하냐면 x 플러스 x분의 일을 t로 치환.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을 t로 치환할 건데 여기서 x 플러스 x분의 일을 t로 치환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래서 다시 써주면 요식 x제곱에다가 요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고 x 플러스 x분의 일은 t가 되니까 이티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될 건데, 아, 요거 조금 바꿀게요. 풀기 조금 수월하게. 계수 얘가 육, 얘가 육이었으면 지금 여기도 육이 되고 여기도 육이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육 됐나요? 그리고 나서 살펴보면 x제곱에 여기가 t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니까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 보이면 대체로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되는 꼴이 나올 거예요. x제곱에 여기가 t 플러스 사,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t가 아니지? 그러니까 다시 돌려주는 거죠. x로. 자, t자리를 다시 x 플러스 x분의 일로 돌려주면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사, 여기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이는 영 됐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거 지금 x가 두 개 곱해져 있잖아. 그래서 x 하나는 얘한테 곱해주고 x 하나는 얘한테 곱해줄 거예요. 그럼 여기 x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사엑스가 되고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자, 이쪽으로 넘어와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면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일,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됐죠? 자, 이렇게 해주고 나면 여기 얘는 영 또는 얘는 영 이렇게 찾으면 되니까, 자, 요 식이 영 되는 값 x는 짝수 공식 쓰면 되겠죠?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돼서 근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오고, 자, 또는 여긴 인수분해가 되네. 여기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니까 또는 x값은 일이야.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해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푸는 꼴. 지금 보니까 이게 쌤이 이걸 설명하려고 그냥 낸 문제라서 여기 보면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오기는 해요. 근데 계수가 대칭구조인 사차 방정식 풀이법은 이렇고 대입했을 때 영 나오는 걸 찾을 수가 없어, 보통. 그런 경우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고, 자, 이런 거 어떨 때다? 요 가운데 이 차항을 기준으로 계수가 대칭일 때 이렇게 푼다. 그래서 요 푸는 과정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